ダメだったな。
근데 이 게임도 특정 지역 가면은 가끔 프레임 드랍 떠요.
え？
예.
何が？ウェンディの前で私は一人で も大丈夫 って見せたかったんだ。
60프레임 고정이 아니긴 해요.
でも、ナツにめちゃくちゃにされちゃった。ナツさんだからね。ウェンディはナツと一緒にいなきゃダメだよ。え？愛してるでしょ？え？そんな、私は。
뭐야, 둘이 그런 사이였어?
そういうのじゃないと思う。憧れとか、お兄ちゃんみたいな。それも愛だよ。行かなきゃ後悔するよ。ウェンディを愛してるから、フェアリーテイルを愛してるから、ここまで来たんだよ。私。素直になって、ウェンディ。ギルドが違っても、私たちはずっと友達。シェリア。友達だよ。長い間、お世話になりました。
결국 페어리테일로 복귀하게 되는군요.
元気でな、ウェンディ。
私も一応礼くらいは言っとくわ。本当に、なんて言ったらいいのか。私、自分勝手で。
元からそういう約束でうちに入ったんだろ。
そうだったのか。
フェアリーテイルが復活するまでお世話になるってね。
이야, 의리 있구만.
ウェンディもシャレルもフェアリーテイルのこと忘れたわけじゃないんだ。
ウェンディは泣き虫だな。
야, 우냐?
フェアリーテイルの復活、頑張れよ。グレイによろしくな。
아, 그 그레이몬 쉑.
そういえば足取りがわからなくなってるのよね。
메가파이어는, 메가파이어 사이즈는 크기, 아, 뭔 소리야, 씨.
元気でね、ウェンディ。シェリアも。
차라리 그레이가 불속성이고 나츠가 얼음 속성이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もう泣いていいぞ。
泣かない。私もフェアリーテイルが復活してほしいから。
그래놓고 아무도 안 보는 곳에서 울겠지.
ラミアスケールを後にした私たちは、アメフラシの村でジュビアと出会った。そこでグレイがゼレフを崇拝するアバタールに属していることを知る。
뭐야, 그레이본이 저렇게 변해버렸어?
グレイはフェアリーテイルを忘れ、END を倒すことに執念を燃やしている。と思ってたけれど、そんなことは一切なく、アバタールを壊滅させるために潜入捜査をしていたんだ。そうしてグレイはエルザと連携し、ついにアバタールの真の目的を突き止める。ゼレフの権限、闘神戦つなぎを召喚し、信者の魂を捧げることでゼレフを呼び出そうとしていたんだ。
허타타타타타타 허타타타타타타. 쉿.
さて次は。
웬디가 팀에 복귀했습니다. 엘자가 팀에 복귀했습니다. 그레이본도 돌아왔습니다. 좋아, 잘들 돌아왔구만.
うん。
아바타르는 미카게 숲 안쪽 마르바라는 도시에서 사건을 일으킨 모양이야.
なんだって。
녀석들! 일반인까지 말려들게 할 셈인가?
行くぞ。
가자! 제2화 아바타르. 제레프를 숭배하는 집단 아바타르. 그레이본은 엘자와 함께 그곳에 잠입해 그들이 제레프 부활을 위해 도시 하나를 괴멸시키는 정화작전의 실행을 맡고 있었다. 정화작전을 막기 위해 그레이본과 함께 아바타르가 소환한 투신 이쿠사츠나기를 물리치자. 바로 달려! 재료는 여기서 할 수 있나 보네요. 아이 진짜. 오지게 업그레이드 좀 해줘야지.
오, 업그레이드 할 거 많다. 됐어. 업그레이드 하는데 돈이 좀 들 텐데. 돈 없을 텐데. 35,000. 아.
ああ。
물약은 아직 모자르잖아요. 오케이.
どこ行くかな。よし、ここだ。
하코베산.
行くぞ。
녀석들이 기다려줄 리는 없어. 서두르자. 어디까지 가야 되냐? 아씨, 왜 또 얘네들이야 또. 아, 좀 머네요.
よっしゃ、いっちゃ行くか。
짜하! 어우씨, 체력 봐. 얘네 레벨 40 초반 중반 됐네요. 레벨들이 많이 올랐구만. 좋았어.
もう終わりか。暴れたんねえ
<laughs>
ぞ。よいしょっと。
야, 길이 좀 헷갈려요. 길이 겁나 지그재그로 돼 있어가지고, 씨. 지도 보면서 가도 헷갈려.
よいしょっと。
아, 건너간 게 아니구나. 오호호.
よいしょっと。
あ
뭔데? 아, 있어, 있어.
あ、ありがとう。
어리가로. 미카게 숲.
どこ行くかな。
자, 이 맵도 엔딩 이후에 생긴 건데, 뭐야. 여기 있던 맵 생겼다가 또 사라졌네?
よし、ここだ。
에필로그 전용 필드 맵이어서 그런가?
うんうん。
뭐가 필요하십니까?
ああ。
멸용 플루트?
よいしょっと。
뭐야, 어디 5만?
よいしょっと。
5만 나올라나?
切られたいものからかかってこい。
5만이 나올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젠장, 너무 약하게 나오는 거 아니야?
よし。
여! 여! 에필로그 넘어가니까 애들이 엄청 세졌네요. 맷집이 세졌어. 이걸 산다고?
よっしゃー、勝った。よいしょっと。よいしょっと。お宝だ。
16,000 J.
張り切っていきましょ
So sexy.
う。よし。
45, 48. 애들 다 약점이 있구나. 빛, 불. 얘는 풍속성. 아, 이렇게 되는구나. 아, 위치들이 다 애매해.
さて。
서태. 까! 쫙!
よし。
여시. 안 돼.
데미지 반감이어도 많이 주네요, 데미지는. 생각보다. 다행이구만. 겁먹을 필요 없었어.
よいしょっと。よいしょっと。よいしょっと。
2만 이상.
おりゃ。よっしゃ、一丁行くか。
소스킥.
よし。
아크임프. 빛. 빛이란 날개. 비행약점. 다 논? 아, 좋아, 잡았고. 쉽지가 않다. 다 논? 아이, 진짜.
よし。
끙. 뭘 공격하지? 됐어.
さて。
사태.
よし。
여시. 아우! 야, 한 대 맞는데 800이나 달아?
やったー、勝ったわ。
저기 박스가 있고요.
よいしょっと。
원칙적으로는 여기 가는 게 맞구나. 아, 쉣! 아니, 몬스터인 줄도 몰랐네.
張り 切っていきましょ
안 보여가지고. 48. 약점은 빛, 물.
う。よし。
빛, 약점이 됐지? 빛, 약점이 됐지?
그렇지.
よし、
그렇지.
もう終わりか。暴れたんねえぞ。よいしょっと。
여이 쪘다. 박스도 있다.
お宝だ。
진통향기. 뚜뚜 뚜 뚜뚜.
よいしょっと。
암흑수.
よいしょっと。
수상 액체.
よいしょっと。
切られたいものからかかってこい。
짜하. 짜하. 아, 왜 이렇게 좀밖에 안 나네, 씨. 이런, 씨.
よし。
여씨.
よっしゃー、勝った。
레벨 업. 템을 좀 먹어야겠다. 아, 마나가 많이 부족하겠네. 마나물약 좀 사갖고 올 걸 그랬나?
お宝だ。
완전 소생약. 아무것도 없었네요. 에이씨, 낚였네.
よいしょっと。よいしょっと。お宝だ。
피어 코어. 어쩐지. 왜 이렇게 약하나 했다. 에, 왜 이렇게 약한가 했다, 씨. 내 잘못이었네. 왜 이렇게 약한가 했어, 씨. 자, 상대해보자. 이러면 좀 데미지가 달라지겠지.
行くわよ。
이러면 데미지가 좀 달라졌다는 걸 볼 수 있겠지? 아닌가? 똑같나?
さて。
예, 약간 차이 나는 정도겠네요.
よっしゃー、勝った。
반짝이는 송곳니.
여기? 아, 여기 맞군요.
よいしょっと。
切られたいものからかかってこい。
아, 타이밍 늦었어, 씨.
よし。
하하. 짜하.
よし。
여. 짜하.
もう終わりか。暴れたんねえぞ。
좋아, 레벨업 잘하고 있다.
よいしょっと。お宝だ。
아, 쉣! 걸렸어, 씨.
やれやれ、お出ましか。さて。
사태. 논, 씨.
よし。
받아라!
なかなかやるでしょ。
버그 걸린 줄 알았네.
よいしょっと。
よし。
준비를 마치셨으니까.